화사해지는 톤업 메이크업 두 번째 비법은 바로 빼기입니다. 톤업 부스터를 바르고 난 뒤에 우리가 보통 바르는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조금 두껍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.
네. 네.
그럴 때는 조금 빼는 느낌으로 가벼운 쿠션으로 마무리를 해주면 더 자연스럽게 메이크업이 되더라고요.
음. 아. 네.
이렇게 쿠션 살짝 묻혀서 이렇게 쿠션만 하면은 약간 창백해 보이고 그럴 수
네. 맞아요.
네.
아파 보여.
있는데 이제 여기에 생기를 좀 더해주기 위해서 블러셔를 한번 발라볼게요.
네. 혹시 얼굴형에 따라서 어울리는 또 컬러가 따로 있나요?
연한 빛, 조금 밝은 컬러의 블러셔를 바르면 볼이 조금 더 팽창돼 보이고 약간 진한 빛의 블러셔를 바르면 약간 좀 헬쑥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?
어, 맞아요.
그럼 전 검은색 블러셔를, 검은색 블러셔를 없나요?
꼭 언니가 검은색 블러셔 바르, 바르는 거 보여, 보고 싶어요.
네.
아니, 그 유라 씨가 하게 될 거예요. 십 회 때.
아, 왜 그래요?
십 회 때 검은색 블러셔를 하게 될 거예요.
아, 그러지 마요.
<laughs>
유라 씨처럼 이제 흰 피부이신 분들은 사실 어떤 컬러를 해도 다 잘 어울리시지만 혜진 씨, 혜진 씨.
네. 네. 네.
뭐라고요? 싸울래? 방금? 일단 나와. 키부터 먼저 재.
싸울래? 이걸.
이거 어떨까요?
저도 약간 이런 색 좋아해요.
네, 저 오렌지색 블러셔
저도요.
음, 음.
좋아하거든요. 핑크보다는.
맞아요, 맞아요. 오렌지색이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
저도 완전 오렌지 완전 팬입니다.
음, 그러면? 네. 오렌지 좋아해요?
네, 립도.
여기다가 그려줄게요, 오렌지.
아, 그러지 마요, 진짜.
<laughs> 입술을 십 회 때 딱!
아, 왜 벌써 저를 진짜. 아, 저 팔 연승 할 거예요, 언니.
<laughs> 파란색인데.
맞아요.
그럼 네 이마에 오렌지가 꿈꾸네.
<laughs>
아, 그러면 얼굴형에 따라서 이거를 또 바르는 방법이 있어요?
동그란 얼굴을 가지신 분들은 어, 여기 좀 가운데 부분.
응.
예.
저처럼 오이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좀 길다 그러면은 딱 쉬운 게 가로로 이렇게 잘라버린다라고 생각하면 좋아요.
저도 오이.
아, 요렇게.
여기서 약간 가로로, 네, 딱 우리가 광대를 생각을 하면 보통 이렇게 웃으면은 올라오는 곳이 이제 발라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많은데, 근데 이렇게 웃었을 때 튀어나오는 부분이랑 또 이렇게 했을 때 있는 부분이랑 달라서
원래 그렇게 하잖아요. 어.
네.
자칫하면 이렇게 발랐는데 안 웃을 때는 이렇게 밑에 내려가 있는 <laughs> 그런 경우가 <laughs> 발생할 수 있어요. 항상 웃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.
광대 여기 붙어 있어. 그걸 생각을
그렇죠?
그렇네요.
못했네요.
어, 항상 웃고 다닐 수 없기 때문에 이제 V를 이렇게 만들으셔서 이렇게 귀 위쪽부터 입 쪽까지
그렇네요. 네.
손에 이렇게 닿는 부분이 있어요. 거기에 중심으로 블러셔를 발라주시면 돼요.
뭐라고요?
연결을 이렇게 해보시면은 이렇게 피부에 대보시면 살짝 위에 <laughs> 이렇게 대주실래요?
야, 검은 블러셔. <laughs> 기다리고 있으라고.
아, 왜 그래요?
절대 코 밑으로 내려오시면 안 돼요.
응.
그러면은 되게 블러셔 영역이 이렇게 길어지면서
음.
아, 그렇죠. 좀 이상하죠.
이상해지거든요. 눈동자 가운데부터 이렇게 옆으로 길게 발라줄게요.
음.
음.
여긴데. 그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. 여긴데. 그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.
이상하다, 뭔가.
아, 언니 거기 아니에요. 아니, 거기 아니에요. 거기 아니에요. <laughs> 왜 난 나를
눈동자.
코 밑으로 내려오시면 안 돼요.
안 들어갔어요.
네. <laughs> 불안해.
망했어, 이미.
피카츄.
손가락으로 자연스럽게 톡톡 두들겨주면서
너무 진한 것 같아요.
그게 아니라, 잘 보세요.
아,
저는 분명히 이걸 했고, 갈비뼈 정 찍었고, 너무 멀다고 해서 안쪽으로 좀 들어왔고,
이걸로 좀
이게 약간 내려가세요. <laughs> 점점 이게 살짝 살짝 이렇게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이걸로 살짝 펴, 펴시면 될 것 같아요.
일자로. 확실히 주황색 컬러를 잘 선택하신 것 같아요.
주황색이 나요. 저는 핑크가, 예,
네, 피부에 딱착 붙으신 것 같아요.
어, 저도 핑크 좀 약간 핑크 돼지 같아요.
좀 잘 뜨더라고요.